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대한민국 지역 분석과 실전 경매를 여행처럼, 자, 멘토 이영욱의 부동산여행, 오늘 시간은 서울 아니고 수도권 아니지만 우리 강원도라는 지역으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자, 우리가 어떤 분들은 아, 저는 수도권만 관심이 있는데요 라고 하는데, 우리가 그 서울 수도권을 어, 지역분석을 방법론을 적용을 하면 수도권은 아니지만 수도권 같은 아주 서울 수도권에 가까우면서 또는 수도권에 있는 어느 지자체보다도 더 호재가 많고 더 발전 가능성이 많은 도시들을 찾아보는 것도 어렵지 않아요. 네, 그 중에서 오늘 원주라는 지역을 한번 어, 탐방해 볼까 합니다. 우리 강원도 하면 보통 어, 놀러 가는 데 아니야? 또 속초도 있고 강릉도 있고 뭐 많이 있죠. 동해도 있고 많이 있을 텐데, 일단은 강원도에서 인구가 많은 지역이 바로 원주이고 춘천이고 강릉이에요. 그 중에 가장 많은 어, 인구를 차지하고 있는 곳이 바로 원주이고, 어, 지금 촬영 기준으로 어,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 기준으로 한 삼십육만 명 정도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강원도에서 실거주를 하려고 하시거나 또는 투자를 하신다고 하시는 분들은 일단 인구면만 보더라도 어, 원주가 좀 매력적으로 보일 수가 있다. 그런데 우리가 항상 어, 지방이든 또는 수도권이든 간에 인구만 중요한 건 아니잖아요. 가장 큰 건 일자리라고 했어요. 왜냐하면 수도권과 불균형이 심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 국토종합계획에서부터도 정부 차원에서도부터도 우리 지방에 좀 더 균형 발전을 하기 위해서 다양한 그런 정책들을 만들어 놓는데, 그 중에 하나가 바로 기업도시이자 혁신도시입니다. 아마 여러분들, 어, 들어보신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 전라도, 충청도에도 기업도시, 혁신도시 이런 것들 좀 있겠지만, 우리 강원도 원주에는 기업도시도 있고 혁신도시도 있어요. 인구도 많고요. 그럼 교통은 또 어떨까? 이런, 어, 우리가 한번 호기심을 한번 가져본 상태에서, 그리고 원주를 저랑 같이 한번 공부를 해 보도록 할게요. 자, 국토종합계획 상에 보면 우리나라를 수도권, 아래 충청권, 호남권, 그리고 우측에 강원권, 대경권, 동남권, 그리고 우리 제주권 총 일곱 개 권역으로 만들어 놨고, 각각의 권역들마다 특색 있게 산업 발전을 시키려고 하는데, 우리 강원권을 봤더니 의료융합, 의료관광으로 포인트를 맞춰놨어요. 그렇죠? 그 외에도 여기 보시다시피 바이오, 또 신소재, 그리고 문화관광 쪽도 좀 있죠. 자, 이게 바로 원주의, 어, 원주를 바라보는, 어, 정부의 국토종합계획의 어떤 모습이구나. 이렇게 한번 보시고, 우리 균형 발전을 위해서, 자, 지역 특화 발전 및 지역 균형 발전을 촉진하는 선도도시 육성이라고 해서 혁신도시 봤더니 강원도에 있고, 기업도시도 봤더니 또 여기 원주에 또 있죠. 그래서 뭐 녹색 관광, 생명 관광 이렇게 좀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원주 역시도 세계 최고 수준의 뭐 미래형 의료 바이오 산업의 중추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원주에는 기업도시도 있고 혁신도시도 있구나, 이렇게 균형 발전을 위한 어떤 정부의 어, 지원이 있구나. 요거 먼저 한번 포인트 잡고 넘어가 볼게요. 이젠 수도권 때와 마찬가지로 원주시죠? 원주군 아니죠? 원주시니까 원주시 도시기본계획을 보면 되겠네요. 그렇죠? 광명이래요. 광명시 도시기본계획. 안산이래요. 안산시 도시기본계획. 그렇죠? 동두천이래요. 동두천 도시기본계획. 마찬가지죠. 우리 지방이나 광역시도 시 단위라면 원주시 도시기본계획이 되겠죠. 그렇죠? 자, 그래서 원주시 도시기본계획 봤더니 이공삼공 년 버전인데 도심이 하나, 여기 가운데 크게 원주 동지역들, 동에 있는 지역들 도심이 있고, 또 일부도심이라고 여기 문막, 우리 문막이 교통이 많이 좋아지고 있죠. 문막이 하나의 도심, 그 외에 일곱 개의 생활 거점이 있다고 하고, 이공삼공 년 버전인데 어, 미리 말씀드리지만 이공사공 버전이 지금 현재 준비 중입니다. 어, 제가 계속 우리 수도권 서울과 수도권 이십팔 개 시, 인천시까지 포함한 지역들에 대한 도시기본계획을 항상 모니터링하고 있다가 도시기본계획이 공청회가 끝나고 픽스가 돼서 발표가 되면 제가 모든 수업 자료를 다 업데이트를 해요. 그게 사실 저한테는 일이자 재미이기도 한데, 그렇게 또 원주시도 이제 파이널 버전이 나오면 제가 다시 한번 또 정리를 할 겁니다. 자, 지금 시간은 이공삼공 버전으로 보고 있는데, 오늘은 기업도시와 혁신도시를 중심으로 했을 때 여기 도심에 속해 있는 우리 혁신도시와 지정면에 속해 있는 우리 기업도시, 이렇게 크게 두 가지를 놓고, 어, 공부를 같이 해보려고 합니다. 자, 일단 인구 한번 볼까요? 아까 원주 인구 삼십육만 명이라고 그랬죠. 강원도에서 원주 그리고 우리 춘천, 강릉 요 순으로 우리 강원도의 인구들이 배치가 되어 있는데, 원주 인구가 봤더니 계속 상승을 하고 있네요. 목표 인구는 이천삼십 년에 무려 오십만이래요. 그렇죠? 인구를 유입하려면 일단 일자리가 들어와야 되고, 교통이 좋아야 되고, 인프라가 좋아져야 되고, 정비가 잘 되어야 됩니다. 이게 각각 다 맞물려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조금 더, 어, 응원의 박수를 보내면서 원주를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개발축을 보면 아까 여기 도심에 있었죠? 여기 혁신도시도 있었죠? 그리고 우리 지정면 쪽에 기업도시 있었죠? 그리고 문막이 아까 일 부도심이었죠? 이렇게 동서축으로 지금 개발축이 구성되어 있고, 이 개발축 외에 이제 부축으로 해서 여기 하늘 색깔로 위에서 이렇게 내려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자, 요쪽하고 여기 혁신도시, 기업도시 요 두 개가 아, 원주의 핵심하고, 어, 반경에 있구나. 이렇게 먼저 한번 이해해 보시면 될 것 같고, 부문별 계획 지금, 어, 이공삼공 원주 도시기본계획 보고 있는 겁니다. 자, 지금 중심권 아까 행정기능으로 기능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여기에 혁신도시라고 나와 있어요. 혁신도시 이제 반곡동 위주로 좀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서부권에 아까 지정면 쪽에 기업도시라고 되어 있죠. 자, 여기하고 여기 지정면 여기 두 가지의 거점을 지금 말씀을 좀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러한 거점으로 봤을 때 원주가 점점 더 교통이, 어, 좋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 우리가 보통 이제 교통이라고 한다면 하나는 철도이고요, 하나는 도로망이에요. 근데 우리 점점 더 우리 철도망이 더 중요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정시성이 있고 편하게 가고 하는 게 철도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고속도로도 같이 결부지어야 되는데 이 원주 같은 경우에는 둘 다 지금 더 좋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여기 현재 뭐 중앙고속도로, 영동고속도로, 광주 원주고속도로가 있고 그 외에 국도들도 있죠. 이게 이제 일반 도로, 고속도로 뭐 이런 라인이라면 우리 철도를 봐야 되는데, 자, 볼게요 한번. 케이티엑스가 지금 서울에서부터 청량리 지나서 서울입니다. 중랑구 상봉동 지나서 이제 양평 가죠. 경기도 양평 간 다음에 만종, 횡성, 둔내, 평창, 강원도죠. 강원도 진부죠. 우리 진부 가보신 분들 많이 있을 것 같은데 강원랜드 <laughs> 가시는 분들 계실 것 같은데, 음, 그리고 저 끝에 이제 강릉까지 가게 되죠. 어, 그렇게 되고 남북 관계, 남북선으로도 우리 청량리에서 우리 남양주 덕소, 원주 제천 밑으로 쭉 해서 이제 부산까지 이렇게 연결 노선 지금, 어, 제천까지 가는 복선화 예정이라고 좀 되어 있죠. 음, 되어 있고, 근데 이 제천선은 지금 여기 보시다시피, 어, 이천이십일 년 일월 오일자에 이미 개통했어요. 자, 이 제가 원주도 한 삼 년 전에 제가 강의를 했었는데 다시 한번 제가 원주를, 어, 모니터링, 모니터링을 하면서, 어, 개통이 됐 그 시점을 적어 놓은 겁니다. 그 당시에서는 운행 예정이라고 되어 있었지만 이미 원주 제천선 이천이십일 년 일월 오일자로 개통이 됐었죠. 네. 그렇죠? 음, 그리고 여기 보시면 원주 강릉선은 그거보다 훨씬 일찍, 그쵸? 그렇게 된다면 이 원주 강릉선이 참 재밌는데, 우리 그 아까 국토종합계획에서 우리 수도권 제일 서쪽으로 가게 되면 인천이 나옵니다. 인천, 그쵸? 인천이 뭐 어마어마하죠. 지금 이제 인천이 무려 한 삼백, 어, 인천이 지금, 어, 삼백만 정도라고, 인구가 삼백만 정도라고 한다면 지금 인천 공항에서부터 우리 서울역 갔다가 용산 갔다가 청량리 가고, 그 다음에 쭉 가서 서원주 가고 횡성, 둔내, 평창 다 강원도 쪽이죠. 진부, 대관령, 강릉. 그렇다면 우리 대한민국의 동서의 끝을 관통해서 가는 것 중에 지금 원주 강릉선이 지금 복선전철이 개통이 됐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인천에서부터, 그쵸? 인천에서부터 뭐 쭉 가서 여기 용산 가고 청량리 가고 이게 서원주 가고 이 동서축이 연결됐다는 거죠. 그렇죠? 음. 그리고 원주 제천선 아까 서울 원주 제천 영주 안동, 그 다음에 뭐 그 우리 올림픽 때 컬링과 마늘로 유명했던 의성, 그 다음에 군위, 군위가 옛날에는 어 대구가 아니었지만 지금 대구시로 편입이 됐죠, 군위. 그리고 경북 영천, 신경주, 이렇게 동서로 또 가고 남북으로도 가고 이렇게 어 원주의 그 교통이 좋아졌다는 거 보시고, 어, 더 큰 파급 효과 중에 하나가 이제 경강선 봐야 될 것 같아요. 경강선. 자, 이걸 보시면 여기 송도, 월곶, 광명, 판교. 따끈따끈하죠? 만지기도 뜨겁죠. 지금 판교를 지나가고 광명을 지나가고 이렇게 서울 수도권에서 가장 뜨거운 광명과 판교를 지나가는 월곶이었기에 시흥 월곶이 어, 부동산 호재일 때 이억 삼억씩 뛰었던 거예요. 월곶이 월판선 때문에. 그 월판선이 한 이천이십오 년 정도면 이제 개통이 될 예정인데, 이게 인천에서부터 판교까지 갔다가 판교에서 우리 부발이라고 하면은 이천이죠. 하이닉스 있는, 그렇죠? 부발 갔다가 부발에서 경강선 타면 여주, 어, 세종대왕 능역 여주역을까지 갑니다. 그런데 이 여주역에서부터 또 서원주까지 경강선 연장을 이천이십삼 년이면 지금 촬영 기준으로 올해예요. 올해 착공 목표를 하고 있고 이천이십칠 년 말 개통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미 이천십오 년도에 예비 타당성 조사를 통과를 했고 이천십팔 년도에는 기본계획을 고시를 했대요. 그래서 이 우리 그 국토의 서쪽과 동쪽을 쭉 연결시켜주는 라인에 우리 여주 서원주 경강선 연장이 너무나도 강원도에서 특히 원주에서 바라보겠죠. 그래서 우리 최근 기사를 봤더니 이천이십삼 년 구월 팔일자죠. 여기 원희룡 원희룡 국토교통부 장관이, 장관님께서 강원 서부권 촘촘한 교통망 구축 추진이라고 해서 어, 서원주역을 방문을 하셨대요. 그래서 어, 착공 준비 중인 여주원주 복선 전철 사업의 추진 현황을 보고받고 현장을 점검했다. 그래서 이 원장관 말하기를 핵심 라인이기 때문에 균형 발전을 위해서 이미 단선 철도에서 복선 절, 복선 어, 철도로 확정이 됐죠. 대폭 개선해서 추진하고 있고 주민들의 기대가 큰 만큼 올해 안에 반드시 착공될 수 있게끔 하겠다. 이렇게 그 지역 주민들이 민원이 있고 그 다음에 국토교통부 장관이 방문을 하고 이렇게 동서축을 연결을 하려고 하는 흐름이 지금 계속해서 원주에 어, 이어지고 있다는 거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한 교통망들 한번 정리를 해봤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의 본론이죠. 기업도시와 혁신도시. 자, 우리가 어, 짧은 시간에 도시기본계획을 다 우리가 소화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원주에 혹시 여러분들께서 원주에 거주를 하고 계신다거나 또는 어, 원주에 투자에 관심이 있다면 오늘 이 시간에는 어, 제가 말씀드리려고 했던 게 원주의 개발호재, 특히 교통호재가 많네, 인구도 많이 있네, 일자리도 기업도시와 혁신도시로 연결을 많이 시켜주려고 하네. 그렇다면 기업도시는 뭐고 혁신도시는 뭔지, 그 지역은 어디인지 그런 부분들을 한번 보려고 해요. 그래서 기업도시, 혁신도시 헷갈리시는데 기업도시는 우리 여기 밑에 보시면 대기업과 협력업체 등이 특정 산업을 중심으로 자리를 잡고 주택, 교육, 의료시설 및 각종 생활 편의시설을 갖춘 자급형 도시를 말한다. 자족도시라는 얘기 많이 들어봤죠? 일자리도 있고 교육도 받고 문화생활도 향유하고 쉴 수도 있고 이런 것들을 주거도 안정되고 이게 이제 자족도시라고 하는데 그러한 도시를 말한다라고 하는 게 원주 기업도시고 이렇게 지금 우리 그 일자리들 그 다음에 공공주택단지들 이렇게 지금 어, 모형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원주 그 이 기업도시는 우리가 오늘은 지정면 요거 알고 갈게요. 지정면. 그쵸? 아까 우리 그 도심이라고 되어 있던 데는 혁신도시였고요. 문막 가기 바로 전에 있던 게 기업도시였죠. 자, 원주 기업도시 지정면 요 정도까지 한번 알아보고요. 그리고 이제 혁신도시, 어, 도심이네요. 아까 원주에서 우리 일 도심에 있던 그 바로 도심에 있던 혁신도시인데, 혁신도시는 우리, 우리 공공기관 지방 이전에 따른 혁신도시 건설 및 지원에 관한 특별법으로 해서 이전 공공기관을 수용하고 기업, 대학, 연구소, 공공기관 등이 서로 긴밀하게 협력할 수 있는 혁신 여건과 수준 높은 주거교육 문화 등의 정주 환경을 갖추도록 개발하는 미래형 도시를 말한다라고 돼 있어요. 약간 이제 워딩이 다른데 기업도시와 혁신도시가 있을 때 기업도시는 기업 유치에서 일자리 유치에서 균형 발전을 위해서 자족도시로 만드는 게 기업도시고 지정면이구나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혁신도시는 <clears throat> 정부, 지자체, 공공기관들 차원으로 우리 그 지역을 발전시킬 수 있도록, 어, 이를테면 우리 세종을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세종특별자치시가 바로 그런 케이스죠. 그렇죠? 어, 세종시에 지금 국회의사당, 어, 이전 부지까지 다 만들어 놨는데, 이렇게 그 국공 차원에서 우리 국공립 국, 그 국가 지자체의 공공기관들 또 어떤 공, 관공서들 이렇게 이전하면서 그 지역을 발전시키려고 하는 데가 혁신도시구나, 이렇게 알면 될 것 같고, 혁신도시는 반곡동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미 기업도시나 혁신도시나 지금 계속 아이엔지이긴 하지만, 진행형이긴 하지만 이미 공공주택 단지들이 만들어졌다면 이제 구축이 점점 되어가면서 언젠가는 경매도 나오겠네요. 일단 주변의 인프라가 활발하지는 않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신도시가 만들어지고 기업도시, 혁신도시가 무르익으려면 십 년은 걸려야 되는 것 같아요. 십 년. 고덕도 그랬고요. 음, 동탄도 그랬고요. 그러면서 상가도 초반에는 공실들이 많죠. 이렇게 좀 지켜가는 모습을 보되, 그래도 구축 아파트 같은 경우에 일단 주변에 생활 환경이 좋고 녹지 환경, 일자리들이 있는데 그런 물건들이 급매로 나왔다거나 또는 경매 물건으로 나왔다면 시도할 만 하겠죠. 자, 그렇게 기업도시, 혁신도시를 우리가 크게 두 개의 한번 거점으로 한번 이해를 해봤고, 어, 사진으로 보면서 조금 이해를 한번 좀 도와볼게요. 자, 아까 지정면 쪽이 기업도시라고 했는데 이런 모습입니다. 자, 공공주택단지들 좀 보이고 인프라들이 좀 들어서고 있죠. 어, 그리고 이렇게 뭐, 뭐 호수 같은 것도 좀 보이고, 그다음에 혁신도시 마찬가지죠. 관공서들이 많이 있고 상가들이 뭐 조금씩 조금씩 이제 무르익어 가고는 있죠. 생활 인프라가 좀 더 편해지고 있고, 그리고 이제 좀 항공사진으로 본 원주 혁신도시 이렇게 만들어졌구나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쵸? 자, 그리고 어, 제가 원주를 뭐 종종 글쎄요 한 일 년에 한 번 정도 원주 한번 가보고 있는 것 같은데, 제가 이제 그 지방 임장이든 수도권 임장을 할 때 일단 제일 먼저는 어, 가장 그 무르익은 동네들, 번화가들을 갑니다. 어, 뭐라고 할까, 상권도 발달되어 있고 그 아파트 단지들도 많이 몰려 있고, 특히 그 지역의 랜드마크들도 보지만 그 지역에서의 어떤 중심이 되는 광역교통망도 좀 보고요. 그 다음에 어, 뭐, 어, 좀 특색이 있는 뭐, 뭐, 또는 그 학교의 어떤 그 입지가 좋은 그러니까 초등학교, 고등학교, 중학교 중에서 이제 좀 그 동네를 대표하는 그런 학교들 있죠. 그런 학교들도 보지만 대학교도 제가 좀 많이 어, 투어를 하는 편이에요. 대학교, 대학 캠퍼스들. 우리 예를 들어서 어, 서울 신촌에 연세대학교가 있지만 우리 연세대학교 미래 캠퍼스라고 해서 원주에 있습니다. 원주에. 그렇죠? 그리고, 그리고 고려대학교가 안암동에 있지만 성북구 고려대학교가 있지만 또 우리 세종 캠퍼스라고 해서 또 세종에도 있, 세종 캠퍼스라고 해서 우리 또 그 조치원 쪽에도 있죠. 그 옆에 또 홍익대학교가 원래 우리 홍익대학교는 우리 서울 쪽에 가장 핫한 곳에 있지만 홍익대학교도 또 세종 캠퍼스가 또 있죠. 그런 것처럼 연세대학교 미래 캠퍼스를 제가 또 가, 가봐오는데 학교 캠퍼스가 너무 아름답고 이뻐요. 특이했던 건 우리 과잠이라고 하죠. 과잠, 과잠바. 연세 딱 써있는 그 과 점퍼를 정말 많이 입고 다니시더라고요, 대학생들이. 그래서 아, 이 원주 캠퍼스 그 원주 대학생분들께서 학교에 대한 자긍심이 많이 있구나, 이런 것들을 제가 좀 엿볼 수가 있었습니다. 예, 참고로 어, 저는 학부는 건국대학교를 나왔지만 그 대학원은 연세대학교를 나와서 어, 조금 더 요, 어, 우리 원주 캠퍼스 이쪽 미래 캠퍼스 갔더니 조금 더 그 느낌이 좀 달랐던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어, 요것도 이제 같이 연세대학교 미래 캠퍼스죠. 어, 보여지고 있고요. 그리고 어, 호수 너무 이뻐요. 우리 벚꽃 필 때, 그렇죠? 또 가을에 단풍 질 때 이 연세대학교 미래 캠퍼스 너무 이뻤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자, 어, 제 사진이죠. 네, 어, 제가 뭐 요러고 좀 돌아다닙니다. 임장 갈 때 여행 겸 임장 겸 이렇게 오늘 그 원주라는 지역을 한번 살펴봤고요. 원주 지정면이면 우리 기업도시죠. 그래서 여기 원주 롯데캐슬 골드파크 평당가 천이백 정도네요. 그러면 어, 사억 정도 되겠다. 그렇죠? 어, 그러면 어, 지방인데 사억 이런 생각 들 수도 있겠어요. 그렇죠? 지방인데 사억, 왜냐하면 핵심 지역 중에 하나이니까. 그렇죠? 그래서 원주 롯데캐슬, 또 원주 기업도시 유보라 아이비파크 등등등등 이렇게 내려오고 있죠. 음, 요, 요 지역이 바로 기업도시다 라고 있는 거 보여지고, 그 다음에 반곡동, 이제 혁신도시죠. 자, 중흥 S클래스 천삼백만 원 평당가입니다. 그렇죠? 평당가 천삼백이니까 한 사억 오천 정도 생각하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중흥 S클래스, 어, 프라디움, 또 힐, 힐데스하임 오 단지, 여기 다 이제 제가 지나가봤던 아파트들인데, 이렇게 어, 반곡동 우리 혁신도시에 있는 아파트들의 어떤 지금 현재의 위계들도 좀 살펴봤어요. 자, 마지막으로 경매 물건 살짝 보고 갈게요. 자, 지정면. 우리가 이제 지역 분석을 하게 되면 지정면이야? 아, 기업도시 쪽이구나. 이렇게 이제 우리가 이해가 돼요. 그게 안 되면, 야, 원주 지정면이 어디야? 촌동네잖아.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지역 공부를 되게 되면 지역 지역마다 우리가 아, 거기 뭐 있다, 뭐 있다, 이걸 알게 되니까. 그쵸? 그래서 지정면 쪽에 원주 기업도시 호반베르디움이라고 하는 아파트 사억 이천육백 감정가인데 전용 팔사예요. 국민평수 삼억 낙찰됐네. 칠십 퍼센트. 나쁘지 않을 것도 같아요. 그렇죠? 이제 시장이 조정장이었기 때문에 어, 지금 근래 거긴 하지만 감정가를 다시 한번 현재, 현재가로 어, 모니터링 한 다음에 입찰을 해야겠지만 입찰가 칠십 퍼센트, 또 아래에 있는 원주 롯데캐슬 더 퍼스트 낙찰가율 칠십 퍼센트 이억 구천이네요. 이억 구천. 그리고 힐데스하임, 아까 랜드마크 중에 하나였죠. 반곡동이니까 이제 느낌 뭐죠? 혁신도시다. 그랬더니 얘는 전용 팔사인데 사억 육천인데 삼억 육천 낙찰가 됐네요. 서울의 웬만한 이제 아파트들은 지금, 음, 저가라고 하더라도 칠억, 팔억 정도가 거의 뭐 미니멈이 아닐까 싶어요. 미니멈. 그런데 우리 수도권으로 눈을 좀 돌리고 또 우리 지방에서도 우리 그 수도권과 딱 붙어 있는, 예를 들자면 천안, 아산, 그리고 원주 요런 데들은 느낌이 다릅니다. 그렇죠? 거기에 인구, 일자리, 교통까지 잘 들어오고 이 미래 가치에 실거주 가치까지 좋다면 투자로도 접근할 수 있겠다. 요런 생각 같이 가져보는 시간 가져보려고 오늘은 강원도 원주에 대해서 공부를 해봤습니다. 자, 여러분들 도움이 좀 되셨는지 모르겠어요. 자, 오늘 강원도 원주시 기업도시, 원주 지정면, 혁신도시, 원주 반곡동, 이렇게 두 개가 우리 인구와 일자리 그리고 교통방에서 발전하고 있는 원주에서의 오늘 알아본 두 개의 도시였습니다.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우리 구독을 눌러주시면 우리 제가 어, 일주일에 뭐 세 번, 네 번 정도 계속 그 지역 분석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어, 구독 알람 신청을 하셔서 계속 우리 대한민국 그 랜선으로 어, 투어 하듯이 지역 분석에 대한 감을 조금씩 가져가시기 바라겠고요. 댓글 여러분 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과 어, 계속 심도 있게 소통하면서 우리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모두 어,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